오늘은 맑음, 내일도 행복, 인기예보입니다. 저음의 깊고 진한 매력을 아낌없이 보여주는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 성악 전공자로서 성악을 기본으로 한 묵직하고 탄탄한 음색과 따뜻하면서 포근한 감성으로 무대를 사로잡는 마일드커피 같은 가수 손태진의 인기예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손태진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면을 감동시키는 것만 같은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데요. 참으로 따뜻하고 깊은 감성이 느껴지는 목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신의 앨범을 통해 지치고 힘든 맘을 위로해드리고 싶었다고 말하는 손태진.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내면을 힐링시켜주고 감동을 주는 손태진이 참으로 멋지고 대단합니다. 손태진이 부르는 노래를 듣고 있으면 한편의 감동적인 영화를 본 것 같이 뜨거운 감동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진정한 노래로 말하는 감성마법사 다운 손태진입니다. 손태진은 오디션 경연 프로그램 우승자 출신인데요. JTBC 팬텀싱어 시즌1에 출연하여 뛰어난 실력으로 최종 우승하였고, 트로트 가수를 뽑는 MBN 불타는 트롯맨에도 출연하여 자신만의 독보적이고 매력적인 성악 트롯 창법과 완성도 높은 안정적인 무대로 결국 최종 우승까지 하게 되는데요. 성악과 트로트라는 각기 다른 장르를 넘나들며 새롭게 자신만의 장르를 개척해 나가는 자신이 곧 장르인 진정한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이 참으로 대단합니다. 손태진은 저음의 매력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가수인데요. 엘리트 성악전공자 출신으로서 고음이 아닌 저음의 매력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린 손태진. 첼로처럼 묵직하고 마음을 울리는 품격 있는 절제된 감성으로 저음의 깊고 찐한 매력을 보여주는 저음의 장인 손태진. 마일드커피처럼 깊고 찐하면서 동시에 감미롭고 풍부한 손태진의 중저음, 고음보다 더 강렬한 손태진의 저음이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따뜻하고 진한 울림이 있는 매력적인 중저음으로 듣는 사람들을 빠져들게 만드는 감성치료사. 저음의 장인 손태진. 이미 정해져 있는 장르가 아닌 자신만의 장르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 자신이 곧 장르인 진정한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 진하고 정성 들여 만들어낸 사골국처럼 자신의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싶다고 말하는 마인드까지도 성숙하고 매력적인 가수 손태진의 인기 예보는 앞으로도 쭉 화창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